더덕 키우는 법, 이렇게만 하면 성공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덕을 잘 키우는 다섯 가지 방법과 이를 활용한 맛있는 레시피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더덕 잘 키우는 방법 다섯 가지. 심기 시기 선택. 더덕은 봄과 가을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. 토양 준비. 배수가 잘 되고 유기물이 풍부한 토양을 선택하세요. 햇빛과 그늘 조절. 적절한 햇빛을 받도록 위치를 선정하세요. 물주기 관리. 과도한 수분을 피하고 토양 표면이 마를 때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. 병해충 관리. 정기적으로 작물을 관찰하고 친환경 농약을 활용하여 피해를 최소화하세요. 더덕 활용 레시피 다섯 가지. 더덕구이. 더덕을 양념에 버무려 구워 고소하고 향긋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더덕무침. 얇게 썬 더덕에 양념을 버무려 아삭한 식감을 즐겨보세요. 더덕볶음. 더덕과 채소를 함께 볶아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보세요. 더덕전. 더덕을 부침가루에 묻혀 바삭하게 부쳐 간식이나 반찬으로 좋습니다. 더덕스프. 더덕을 활용한 스프로 건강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큰절.